여리고성이 완전히 굳게 닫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사실 히브리 번역은 사가르란 말이 두 번 쓰였습니다. 닫히고 또 닫혔다. 부사가 따로 없기 때문에 굉장히 굳게 닫혀 있다라는 것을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무도 나가는 사람이 없고 아무도 들어오는 사람도 없다. 그래서 에인이란 그 노바디, 아무도 들어가고 나가는 사람이 없다. 이 말도 두 번 쓰이고 있습니다. 닫히고 닫혔다. 아무도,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성 자체가 완전히 봉쇄가 되어 있는 상태다. 왜 지금 여리고성이 이렇게 봉쇄가 되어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고 자기네 성으로 지금 침략해서 들어올 거라는 소식을 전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리고가 이렇게 닫혀 있는 이유를 보면 먼저는 라합의 집에 숨어 들어갔던 2장에서 정탐꾼, 두 정탐꾼 때문에 한번 닫혔어요. 그때 한번 학습 효과가 생긴 것 같아요. 아, 우리 성문을 제대로 못 닫아서 지금 정탐꾼들이 왔다 갔다. 굉장히 지금 성이 위험에 처했다. 그랬기 때문에 6장 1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이렇게 닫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그러니까 평소에도 성문을 항상 닫고 열고 이거에 신경을 쓰고 살지만 지금은 비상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지금 굳게 닫혀 있는 상태, 닫히고 닫힌 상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드라마를 이렇게 만들어 보면 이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6장이 딱 시작되면서 굳게 닫혀 있는 여리고성, 이 성문이 클로즈업 되면서 마치 아무도 성 안에 살지 않는 것처럼 텅 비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적이 흐르는 장면. 그러면서 성 주위를 이렇게 막 롱테이크로 이렇게 보여줄 것 같아요. 어디에도 빈틈이 없이 완전히 닫혀 있는 모습, 폐쇄된 성의 모습. 우리는 이미 2장에서 라합 이야기를 통해서 성문이 굳게 닫혀 있는 장면을 봤습니다. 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성문을 열고 닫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그렇게 철저하게 문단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여리고는 라합 때문에 한번 털린 적이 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더욱더 보안 수준, 이 경계 수준을 더 높여놓은 상태일 거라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 여리고성은 굳게 닫힌 상태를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까?
1절에서 여리고 성문이 닫히고 닫혀 있다는 말이 2절로 넘어가자마자 민망해져 버릴 정도로 굉장히 좀 이렇게 그냥 보안이 해제된 느낌이 들어요. 2절을 보면 그렇게 열심히 닫아서 지켜온 여리고를 이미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1절에서는 그렇게 완전히 봉쇄된, 그렇게 철저하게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닫고 있는데 2절을 가자마자 하나님이 내가 여리고 성과 왕과 그 용사들을 너에게 넘겨줬다. 넘겨줄 것이다도 아니고 그냥 과거 완료형으로 쓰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1장 3절에서도 네가 발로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실 하나님은 시제에 있어서 시제를 일치시키는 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가 발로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가 맞잖아요. 그리고 여리고 성이 이게 닫혀 있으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라고 해야 이것도 맞는 건데 이미 앞에서도 주었다. 지금도 넘겨주겠다. 주었다. 주겠다가 아니라 발로 밟는 모든 땅 내가 이미 주었다. 자, 여리고 성만 주는 것이 아니라 왕도 주고 이 땅의 용사들도 다 넘겨준다. 용사들의 지휘관인 왕도 넘겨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전쟁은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전쟁이 끝났다는 거예요. 시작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이미 이 여리고와의 전투의 종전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여리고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직 이 사실을 모르잖아요. 너무 허무할 것 같아요. 이걸 알면. 그렇게 굳게 걸어 잠그고 철저하게 지켜온 성인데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란 분이, 저 이스라엘의 신인 하나님이란 분이 저 사람들한테 넘겨줬다니. 하나님이 가나안 땅의 소유권을 가나안 사람도 모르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넘겨버린. 엄밀히 말해서 가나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한 번도 그 땅이 자신들의 소유였던 적이 없습니다. 그 땅이 자신들의 것인 것처럼 살았던 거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불법으로 점유했던, 가나안 사람들이 불법으로 점유했던 그 땅을 이스라엘의 소유로 그냥 합법적으로 넘겨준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땅은 하나님의 소유였으니까. 원래 하나님의 것이었으니까.
문을 걸어 잠그었는데도 소유권이 어느새 넘어가 있는 이 상황은 여리고 사람들한테는 정말 황당하고, 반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그냥 말 그대로 줍줍, 요즘으로 말하면 줍줍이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사사해준 선물과 같다는 것이죠. 이 두 측의 입장이 완전히 상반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리고 정복 매뉴얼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 매뉴얼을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3절을 보면 너희 모든 군사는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이걸 제가 한 원어 그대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너희 모든 전쟁의 남자들은, 전사들은 성을 에워싸 돌아라. 그리고 성 주위를 한 번 돌아라. 이것을 엿새 동안 행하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싸 동사가 쓰였습니다. 자, 돌다라는 이 사바브라는 말이 6장에서만 7번 쓰였습니다. 그냥 매뉴얼이 이거밖에 없어요. 너희가 여리고성을 차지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도는 거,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밖에 없습니다. 매뉴얼 치고는 너무 단순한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 단순해서 좀 허무할 정도입니다. 여리고성을 이미 주셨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단 하나의 행동밖에 없습니다. 성 주위를 도는 것. 그것도 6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아싸, 행하다. 이것을 행하라. 5장에서 행하다라는 말이 세 번 나왔어요. 하나는 할례를 행했다. 유월절을 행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신을 벗으라는 그 명령을 행했다. 5장을 관통하는 세 개의 이 동사, 행했다, 행했다, 행했다. 할례와 유월절과 신을 벗는 행위. 그리고 2절에서 오늘 6장 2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이미 여리고와 그 안에 속한 모든 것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건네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소유권이 여호수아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유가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굳이 3절에서 아싸를 쓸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엿새 동안 행하라 라는 말을 쓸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굳이 성을 돌 필요가 있나? 내가 이미 주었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호수아를 통해서도 그렇지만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 준다는, 하나님의 준다는 약속, 나탄과 행하다라는 것, 아싸, 이 두 개의 균형을 항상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개 사이에는 항상 긴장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행동과 우리가 그것을 얻기 위해서 행하는 행동 사이에 긴장감이 항상 있다는 거예요. 행함이 뭐냐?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도는 행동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행동은 이미 주어진 성의 소유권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여자를 만드신 다음에 어떻게 말했습니까? 먹으라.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먹지 말라. 이것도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절로 누려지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주신 그 선물들을 내가 아싸 행할 때 그것이 나에게 지난 시간 얘기한 것처럼 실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자동차를 선물로 줬다면 기름을 넣고 운행을 하고 돌아가게 하는 것은 그 행동은 내 몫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누군가 저에게 스마트폰을 선물했어요. 근데 그러면 번호를 등록하고 활성화시키고 전화비를 내고 요금을 내고 이런 행동은 내 몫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카톡으로 스타벅스 쿠폰을 선물했다면 그것을 갖고 가서 커피를 주문하는 행동이 내 몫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발로 밟는 모든 가나안 땅을 이미 주셨지만, 완료형이지만 나탄 주셨지만 그것을 실제로 밟고 성 주위를 도는 행동을 아싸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의 몫이라는 겁니다. 대단한 행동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생명을 살아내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그냥 쿠폰 그대로의 상태, 상품권 그대로의 상태, 그러니까 소유권 등기는 이전이 됐는데 그 상태로만 머물러 있다면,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활성화, activate 되지 않은 상태라면 선물해 준 입장에서 얼마나 안타까운 노릇이겠냐라는 것이죠. 나는 너희 발로 밟는 모든 땅을 주었는데 밟지 않아서, 돌지 않아서, 그 행동을 하지 않아서 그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너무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생명을 얻고 누리는 교리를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교리의 원리대로 그리고 이 성경의 원리대로 살아내는 그 힘, 그 근육을 기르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상태를 가능성의 단계라고 한다면 그것을 행동으로 아싸로 내가 쟁취하고 얻어내는 것은 내 실력으로 만드는 그 근육을 기르는 단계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나탄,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라는 그 완료 행위, 그리고 우리가 행위, 아싸로 나탄과 아싸의 이 긴장감을 메우는 것이 우리의 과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과제라는 것입니다. 7일째에 우리가 메시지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성 주위를 도는 행동을 한 후에는 일곱 번째 날에는 좀 더 특별한 매뉴얼이 주어집니다. 4절을 보면 7명의 제사장이 언약궤 앞에서 양의 뿔로 만든 7개의 나팔들을 들어올리고 일곱 번째 날에는 성을 7번 돌며 그 제사장들이 나팔들을 불 것이며. 자, 일곱, 이 쉐바라는 일곱이라는 7이라는 숫자가 4번 쓰였습니다. 성경에서 이 쉐바가 7이 쓰인 곳은 어디냐면 창세기 4장 15절에 가인이 아벨을 죽인 다음에 가인을 누군가 죽인다면 7배의 벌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선고를 내리십니다. 그게 거기서 7이라는 숫자가 처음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는 짐승은 정결한 것은 암수 몇 쌍씩? 7쌍씩. 부정한 것은 2개씩. 그래서 노아에게 홍수 심판을 예고하신 지 며칠 만에 비가 내렸죠? 7일 만에. 그러니까 7이 쓰일 때는 항상 어떤 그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며칠 동안 무교병을 먹었습니까? 7일 동안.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 절기를 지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3장 6절에. 무엇보다도 창세기 2장 2절. 하나님이 창조 활동을 며칠째 마치시고 7일째에 마치시고 일곱 번째 날에 안식하셨다. 이 안식하셨다가 쉐바 7이라는 숫자에서 나온 샤바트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샤바트는 멈추다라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샤바트의 어원도 이 7을 뜻하는 쉐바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번째 달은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가 완성되는 완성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4절에서 7명의 제사장, 7명의 양뿔 나팔을 언약궤 앞에서 들어 올렸습니다. 3절에서 6일 동안 성 주위를 도는 행동은 우리가 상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의 창조 활동이 6일 동안 이루어졌던 것과 평행을 이루는 것이죠. 여기서 일곱 번째 날 하나님의 창조 활동이 멈추고 안식하는 날이라고 볼 때 성의 소유권은 더 이상 여리고 사람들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7개의 나팔을 불 때에 여리고성은 이제 하나님의 소유야. 이 땅은 이제 하나님의 그 창조 무대가 되어야 해라는 선포를 한다는 것이죠. 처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디자인대로 만드셨던 그 창조를 회복하는 공간이 될 것이다 라는 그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 7이라는 숫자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을 도는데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리프네하 아론, 언약궤 앞에서. 4절 한번 읽어봅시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그냥 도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보는 앞에서? 언약궤의 눈 앞에서. 언약궤와 이스라엘 백성을 요단강부터 묶어보면 같은 동선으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요단을 건널 때도 언약궤가 먼저 들어갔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넌 다음에 언약궤가 건너왔습니다. 앞뒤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단을 건널 때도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얼굴 앞에서 강을 건넜습니다. 지금은 7명의 제사장이 언약궤 앞에서 일곱 나팔을 들었습니다. 마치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그 엄마의 눈이 계속 아이를 보고 그 아이의 동선을 계속 엄마의 그 감시 안에서 그 안전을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가 엄마를 보면서 주시하면서 그 안전 그 사정거리 안에서 노는 것과 같죠. 이 얼굴 앞에서 리프네, 이 표현의 반복, 이 반복을 쓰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하나님의 가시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아, 우리가 성 주위를 돌 때도 하나님도 같이 도시는구나. 우리가 성 주위를 도는 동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지금 할례 받은 지 며칠 되지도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면 사실 여리고 안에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뛰쳐나와서 지금 무기를 들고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면 여지없이 다 죽어버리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지금 성 주위를 돌고 있지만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돌고 있구나라는 그 시각적 효과가 언약궤와 함께, 언약궤를 눈앞에 두고 이 사람들이 돌고 있는 것. 이건 굉장한 위로를 가져다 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 배려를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5절을 보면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를 너희가 들으면 모든 백성들이 큰 소리를 외칠 것이다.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 백성은 각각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연속 동작이 나오죠. 나팔 소리가 나면 백성들은 소리를 지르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 백성들은 각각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자, 7명의 제사장들은 각각의 손에 있는 양뿔 나팔을 불고 그 소리를 들은 백성들은 큰 소리로 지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성벽이 무너질 거야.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 반응으로 나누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소리를 질러서 어떻게 저 견고해 보이는 성이 무너질 수 있어? 의심을 하든지, 또 하나는 그 말 그대로 믿든지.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것, 그리고 백성들이 큰 소리를 듣고 큰 소리를 외치는 것, 그리고 성벽이 무너진 것, 이 사이에 어떤 인과관계가 있을까요?
합리적인 걸 따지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성 주위를 돌기 때문에 계속 돌다 보면 이 지반이 막 약해져서 성이 무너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소리를 확 지르면 수백만 이 성의 어떤 그 균열이 진동 때문에 균열이 나서 함성의 진동에 벽이 갈라지고 무너지게 되지 않을까? 성경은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 합리적으로 시도하려는 뭐 그런 어떠한 뭐 멘트도 없습니다, 성경은. 그러나 이 이야기는 이런 어떤 과학적 사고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라 전혀 상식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으로 보이지도 않지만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일어났고 큰 소리를 지르는 행동은 6일 동안 성을 한 번씩 도는 것만큼이나 의미 없는 행동처럼 보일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6일 동안 성벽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한 바퀴 돌았는데 성이 조금 무너졌어요. 틈이 조금 생겼어. 무너질 징조가 보였어. 그러고 나서 또 한 바퀴 돌아. 이틀째 될 때 성이 조금씩 균열이 나고 막 흙먼지가 막 떨어져요, 성벽에서. 사흘째, 나흘째, 6일째 됐을 때는 성이 막 거의 막 한 번만 더 돌면 막 무너지기 직전까지 눈에 보이는 상태까지 갔다고 한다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오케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 끝이 보인다. 한 바퀴만 더 돌면 곧 무너질 거야. 눈에 보이니까 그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뒤에 나오겠지만 성벽은 사람들이 돌았기 때문에 성벽이 무너진 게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균열이 생겨서 무너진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6일 동안. 오히려 6일 동안 그런 생각했을 것 같아요. 이게 맞을까? 우리가 이렇게 6바퀴씩이나 이게 도는 게 이거 뭐 왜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 일 없다가 한순간 무너졌어요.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갔을 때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라는 명령을 듣고 막 화가 났어요. 와, 우리나라에는 광이 없냐 이러면서 내가 굳이 이 이국 외국 땅까지 와서 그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뭐 어려운 겁니까? 어려운 건 또 아니잖아요. 그냥 목욕 한 번, 7번 하라는 건데 그보다 더 한 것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아만이 어쩔 수 없이 했어요. 7번을 다 요단강에 몸을 담그고 나왔을 때 나았습니다. 하나님은 가끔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7이라는 숫자는 상징적이지만 완전한 하나님의 타이밍과 하나님의 때를 보여줍니다.
일이 서서히 진행되어서 뭐가 완성이 되면 하나님의 행동, 아싸, 하나님께서 행동하셨구나라는 생각보다는 아, 그래도 내가 이만큼 노력했으니까 그 결과로 완성되었다는 생각을 하기 쉽죠. 그 인과관계에 있어서 나의 노력과 나의 어떤 그런 땀이 들어간 보상으로 생각하기 쉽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리고의 함락이다, 나아만의 회복 같은 경우에는 전적인 하나님의 행동하시라는 누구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하라고 한 그 순간 모든 게 이루어졌으니까. 그리고 6일 동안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자, 1절을 보면 여리고성은 완전히 봉쇄된 공동체입니다. 누구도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여리고는 6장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에 의해서 함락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리적으로는 굳건해 보이지만 이미 여리고는 함락이 된 상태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성은 완벽하게 봉쇄되어 있을지 몰라도 누구 때문에? 2장의 라합 때문에. 라합과 정탐꾼의 계획 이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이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라합이 이 성은 이미 끝났다라는 걸 보았다는 거죠. 물리적으로 굳건하게 서 있지만 이 성은 이제 그 운명이 다 했구나라는 것을 라합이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합은 이스라엘이 이 성에 들어오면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을 그때 보았다는 것이죠. 외관상으로 아직 여리고 성을 보면 건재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쭉 따라온 독자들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습니다. 왜? 이미 라합 이야기에서 이 성은 끝났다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1절은 물리적으로 눈에 보이는 여리고의 상태, 굳게 닫혔고 우리 모두가 보는 것은 이 세계입니다. 현상세계. 그러나 2절부터는 하나님이 이 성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한 그 정보를 우리 독자들과 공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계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6절, 7절에서는 이 명령이 체계적으로 조직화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는 제사장들과 리더 그룹들에게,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어지는 이 조직 체계. 이 매뉴얼이 긴박한 순간에 더 빛을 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처음에 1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명령하고 관리들이 백성들에게, 하나님 여호수아 관리들 백성들에게, 이런 체계가 매뉴얼화 되어 있지 않으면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굉장히 허둥지둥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어제 큰 사고가 있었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자, 결론입니다. 성 주위를 6바퀴 도는 동안 아무런 해프닝이 일어나지 않을 때 여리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심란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한 바퀴를 더 돌 때 그 일어날 일에 대한 기대는 우리가 약속의 하나님의 약속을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구절을 묵상하고 설교 준비를 하면서 너무나 저 자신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여리고가 빨리 균열이 가지 않을 때 초조해지는 조급함이 있는지, 나만이 조급함을 못 이기고 화를 내던 모습, 저는 거기서 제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이 행동하시는 방식을 신뢰할 수 있는 그 여유가 나에게 좀 주어졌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이는 여리고는 완전히 봉쇄된 성입니다. 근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리고는 이미 균열이 생겼습니다. 물리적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균열이 시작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 라합이 있습니다. 라합은 굳게 닫힌 여리고 세계에 이미 흠집을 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봉쇄된 세계에 하나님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줬다는 거죠. 하나님 없이 무한궤도처럼 이렇게 돌고 있는 설국열차 같은 세계, 여리고와 같은 세계, 이 세계에 라합과 같은 사람이 하나 둘씩 모일 때에 그 봉쇄된 여리고 성과 같은 세계에 균열이 생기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디자인된 세계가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 저는 그게 하나님의 나라고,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그 나라를 하나님이 지금도 만들어가길 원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도 이 메시지가 정말 중요했고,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견고한 세계, 여리고와 같지 않은지, 그 성 주위를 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와 동일화시키지 말고 그 여리고 안에 있는 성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나는 아닌지, 우리가 그 모습을 한번 동일화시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너뜨리지 않고 견고하게 쌓아놓고 절대로 하나님이 균열을 내고 그 세계를 무너뜨리고 새롭게 시작할 것, 그 디자인된 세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약속을 하시지만 계속 우리가 튕겨내는 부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만든 세계가 균열이 나고 그리고 어느 순간 계속 내가 뭔가를 위해서 두드리고 문을 두드리고 노력하고 하는데도 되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이것이 만약 그 길이 하나님의 뜻과 맞기만 한다면 언젠가는 서서히 조금씩 되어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그 세계가 확 펼쳐지는 것이 그냥 보일 때가 있을 거라는 것. 그 믿음이 저는 생겼습니다. 잘 믿어지진 않아요, 솔직히. 그렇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조금씩 조금씩 내 노력으로 이렇게 되어가는 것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포기하고 있을 때, 아니면 내가 완전히 그냥 기대를 하지 않고 있을 때, 하나님이 어느 순간 그 길이 열려지는 것을, 하나님에 의해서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두고 한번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리고를 도는 모습이 우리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여리고 성 안에서 절대 이 성이 무너지면 안 된다라고 믿고 사는 것이 그 가나안 여리고 주민이 내가 아닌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에 대해서 진척이 없어 보일지라도 조금씩 균열이 나고 무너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그 무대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세워지기를 한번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